아니 뭐야 이거.
아니 저거 맨날 당해. 아까 일 번 핑에 머리 정확하게 내밀고 있었는데.
가만히 넘어야 돼.
아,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. Rezina 개트롤이네. 팀원들 다 죽을 때가 누워가지고.
아, 도자기 딱 가려. 도자기 하나, 스모크 하나.
너 곧 죽어 임마.
노마드, 노마드 피 십오, 노마드 피 십오. 안 내밀 듯. 올라리오? 올라리오? 올라리오?
야, 이게 된다.
올라리오? 올레?
레전드.
올라리오? 피가 십오.
일병 열린다.
적자 온거 같은데? 삼지에 발견 계속된다.
그 사이트 외벽에 있는 거 한 명 잡 죽었고 뭔지 모르고.
에이스가 반쪽 외벽에 있네.
아, 대체 외벽. 외벽 그냥 들어와 있어. 지켜 다운해 외벽.
반대 한 명 있어요. 반대 한 명 있으니까 사이트 쪽에 두 명이에요. 있어봤자. 반대 한 명 죽었고.
뭐 drop했는데.
외벽 쪽 drop일 거예요. 지켜 신기로.
어, 이게 어디 있는 거지? 병참에 있는 건가 저거?
어? 공사장. 공사장 외벽 외벽 공사장 외벽.
아, 사이트 창문 외부랑 병참 하나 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 일벽 일벽.
랜덤이에요.
랜덤이야?
아니.
펄스가 찍어주고 있다.
공사장이야. 공사.
오? 된거 같아.
차고 에이디에스 위에 포장한 거 같아.
에이디에스 하나 깼어요.
또 여기 스모크.
에이디에스 하나 먹겠네.
징계발 집게발 여기 있다.
깼어요.
아, 그치. 상관 상관. 우리 외벽이 아무도 안 서있어. 외벽 먼저
외벽 열었나요? 외벽? 외벽 그 미라골 깨져 있어가지고.
밑에 있는 거 아니야?
어, 밑에 잡으러 갈게, 잡으러 갈게. 한 번 더 해줘, 한 번 더 해줘. 두 개씩 써줘, 두 개씩 써줘. 어그로 끌어줘. 어, 눈에 보인다. 곧 잡을게.
차고 하나, 차고 하나.
아, 이게 다운, 다운, 다운. 하나 다운. 일 번 핑에 하나 다운.
차고 와서 예, smoke는 다운이에요. 여기 일 번 ping. 내가 잡, 잡아놨어. 차고 하나 동기, 차고 하나 동기. last 차고, last 차고, last 차고. 설마하면 돼요.
나 설 가능해?
해봐, 해봐, 해봐.
네, 아, nice.
설치할 건 말해. 내가 신호로.
어든 여기. 삼 번, 어든 삼 번.
뭐든 보여 눈에?
네, 보여요. 삼 번, 삼 번, 삼 번. 끝에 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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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. Nice.
잡았어, 잡았어. Nice.
이팽 좋았다.
설각 쏘 조금씩 볼게.
뭐야, 저거.
발키리 열어나온 조심.
아니, 저걸 죽어?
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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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어.
한번 피했어, 한번 피했어.
아래.
어디서 던진 거지? 아래에서 던진 거야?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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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던진 거. 미전이 아래에 있나?
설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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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.
아래 솔리스 아래 솔리스 아래 솔리스 아래 두 명 아래 두 명 아래 두 명.
하나 다운이야.
아래 아래
아래 두 명이 아래 두 명.
아래 갈게 아래 갈게 기다려봐요. 천천히 봐.
하나 더 슈퍼 하나 더.
난 내가 내가 대신 죽었어. 서래. 내가 소리 듣고 바로 던져버려.
솔리스 계단이란다.
예. 어 진아 여기 사무실 진아 아까 그 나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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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
나가면 내가 잡을 수 있어. Nice nice nice. 어 정신 나갈 것 같네. 아우 총소리.
개사기야 저게.
와 마텐.
나갈 것 같아.
오 다 아주 좋은 포지션이야.
어 올라왔다. 닭이 잡겠는데.
닭이 잡고 화이팅 한 거죠.
항아리. 어 지, 지금 이러면 진짜 킬, kill인데 진짜. 지금 왼쪽 보면 kill인데 그냥.
아하하! 아 왜 나 꼬셔 왜 나 꼬셔 왜 나 꼬셔.
똥총 이슈가 있었어요.
아 베어링으로 했으면 잡았긴 했겠다. 어어 어어어어.
또 워든인 것 같은데?
어 또 워든 확인.
워든 또 사건인 것 같아. 네, 또 워든 사건.
테라스 하나 테라스 하나.
아, 얘 드론 위치 알아, 이나님? 그 진짜 맨날 하는 드론 위치.
어 내 건 근데 살아있어 아직. 해치가 열려있거든?
일 층 run out 할 것 같기도 하고.
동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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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계.
아 빠져.
아, 못 잡았어. 아.
워든 계속 여기 여기 해치. 나 해치 낙하했어. 워든 해치 낙하했어. 일 층으로.
왜 그랬을까?
일 층에 쏘거든 워든. 일단 사무실 비었으니까.
해치도 없어요.
사무실이 어 비었어. 사무실 비었으니까.
사무실 세웠어. 마마 있어.
어 삼벽 왔다 삼벽 왔다 삼벽. 아니야 아니야 여기 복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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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도로 나갔어 복도로. 여기 복도 여기 복도 있어 복도. 복도에 기역자로 간다. 동계 없나? 아 복도로 나, 아 조심해야 되겠구나. 와마 여기 앞에 올라 그런다 막. 여기 보고.
동계 동계 nice. 어어.
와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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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해치. <clears throat>
와마이 좋았고.
나 병연다. 나 들어가 설, 설강 노릴게. 일 층에 있는 것 같아. 내가 보기에 일 층에 설 맞고 있는 것 같아. 발키리 올라가서 설한다.
일 층 왔어 일 층 왔어.
Nice nice nice.
이미 내려왔어 이미 내려왔어.
아 이미 내려왔어 이미 내려왔어. Nice.
아버지 미쳤다.
아, 안돼! 아, 고마워. 아, 내 인생의 의미가 사라졌다. 저 마이캠 다이킹 당했어요.
오케이.
남과 격자팀이랑 로비팀밖에 없어요.
항아리 항아리.
오,
로테.
홀레스 사이트 안에 있어요, 알고.
블루계단, 블루계단.
아, 썬 갈랄 건 뭐야!